후에 시내에서 사 킬로미터 서쪽에 자리 잡은 티엔무 사원은 천팔백팔십사 년 세워진 높이 이십일 미터의 칠 층 석탑으로 잘 알려진 불교 사원. 탑의 각 단마다 불상이 모셔져 있고 탑의 양옆으로는 큰 거북상이 비석을 이고 앉은 정자와 이 톤에 이르는 거대한 종이 들어선 정자가 좌청룡 우백호처럼 버티고 섰다. 국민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불교인 베트남에서 스님이나 사원은 절대적인 존재. 하지만 티엔무 사원이 유독 이름난 데에는 다른 이유가 있다. 월남공화국이 불교와 민주주의를 탄압하자 티엔무 사원의 틱광득 스님이 탄압과 부패한 독재 정권에 항거하며 분신한 역사적 사실이 있었기 때문. 천육백 년대의 티엔무 사원은 이렇게 항거의 중심지였다고 전해진다. 그 정신을 기리려는 듯 사원 한쪽에는 틱광득 스님이 분신을 위해 사이공 미 대사관 앞까지 타고 갔던 자동차가 그대로 전시돼 있다. 미국 언론의 방향을 돌이키고 반전운동에 불길을 당긴 사건은 지금도 이렇게 기억되고 있는 것이다. 평화의 뒤편에는 누군가의 희생이 있음을 깨닫게 되는 티엔무 사원. 베트남은 중국의 영향으로 마사지가 발달한 곳. 해서 베트남 여행에서도 마사지 코스는 빼놓을 수 없다. 웰컴 차와 발 세안 이후 본격적인 마사지에 들어가는데, 전통적인 베트남 마사지는 오일 사용량이 높은 편. 주로 순도 높은 코코넛 오일을 사용하기 때문에 끔적임이 없다고들 한다. 한편으로는 중국식의 건식 마사지 코스도 마련돼 있는데 베트남 전신 마사지에선 hot stone 마사지도 함께 받을 수 있다. 베트남 마사지의 또 다른 특징이라면 발 마사지에 많은 시간을 할애한다는 것일까? 발 마사지 하나로도 충분히 피로가 풀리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전신 마사지를 받아보기로 한다. 동남아시아 여행에 있어 마사지는 그야말로 꿀 같은 코스. 한국에 비해 저렴한 가격으로 풀코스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데다 현지 마사지라는 메리트까지 더해지니 이보다 좋을 순 없다.
전신을 풀어준 뒤 다시 핫스톤 마사지로 돌입. 납작한 돌을 따끈하게 데워 전신을 마사지해주는데 처음에는 말 그대로 hot stone. 뜨거움에 깜짝 놀라지만 이내 식으면서 적절한 온도를 유지한다. 그래도 너무 뜨거우면 표현해야겠지만 꼭꼭 눌러주기보다는 부드럽게 풀어주는 느낌이 중국이나 타이 마사지와는 다른데 피로는 확 풀리는 게 다음 여정을 위한 재충전 완료. 다낭은 참파 왕국의 흔적을 고스란히 간직한 도시. 미손 유적지는 사에서 십삼 세기까지 베트남을 호령했던 참파 왕국의 종교적 성지다. 한때 앙코르 왕국까지 점령하며 동남아시아 힌두교 문화권을 대표하는 나라였다는 참파 왕국. 그 참파 왕국의 종교적 성지인 만큼 규모는 앙코르와트보다 좀 작지만 역사는 삼백 년 정도 더 오래된 미손 유적지를 사람들은 미니 앙코르와트라고 부르기도 한다. 참파 왕국을 세운 참족의 왕이 힌두교의 신 시바를 기리기 위해 세운 힌두교 유적지이지만 후대의 영향으로 불교적 요소들이 첨가된 것도 눈길을 끈다. 이 신비한 건축을 두고 이십일 세기 과학기술로도 풀지 못하는 참파 왕국의 미스테리한 건축물이라고도 한다는데 섬세한 부조며 건축을 돌아보니 무차별로 떨어진 포탄 때문에 함몰된 곳을 찾아볼 수 있다. 베트남 전쟁 당시 베트공들이 군사기지로 이용한 탓이라고. 그 찬란했던 모습을 온전히 만날 수 없다는 사실이 그저 안타깝기만 하다. 전쟁 때 기둥들도 다 뽑혀 바닥에 눕히고 신상의 얼굴 부분은 프랑스에 지배당하던 시절 도둑맞은 것으로 추측된단다. 다행히 복원이 되고 있다는데 과거에는 울창한 밀림 속 성지였다는 미손. 그런 찬란한 모습이 재현이 될지 다음에 또 찾고 싶은 유적지이다. 산 전체가 모두 대리석으로 이루어진 마블마운틴. 나무와 물, 그리고 불과 새와 땅. 우주를 구성하는 다섯 요소를 뜻하는 작은 봉우리 다섯 개가 모여 오행산이라고도 부르는 마블 마운틴은 시민들이 신성시하는 곳이다. 그래서인지 크고 작은 동굴마다 불상이 들어서 있는데 가장 큰 봉우리인 투이손에는 유난히 석회암 동굴이 발달되어 있고 그중 가장 규모가 큰 후옌콩 동굴에도 역시 규모에 맞는 큰 대리석 불상이 내려다보고 있다. 여기까지 오르는 길은 백칠십칠 개의 계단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힘들게 생각된다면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르면 된다.
마블 마운틴은 되도록 정오 시간대를 택해 오르는 게 지혜. 해가 머리 꼭대기 쪽으로 오는 시간대가 아니면 동굴 위로 들어오는 햇빛이 장관을 이룬다고. 웅장함 가득한 곳 마블 마운틴이다.